사도세자는 왜 정신병에 걸렸나? 사도세자는 영조가 마흔두 살에 어렵게 얻은 아들입니다. 영조는 세자를 왕위 계승자로 키우며 큰 기대를 걸었죠. 그러나 세자는 무예와 예술에 심취했습니다. 세자를 후계자로 키우고자 했던 영조는 점차 실망감을 느끼며 세자를 질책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소한 잘못에도 꾸짖고 신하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기도 했죠. 세자는 그럴수록 영조 앞에서 점점 더 주눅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 영조는 세자의 대답을 듣고 귀를 씻어버렸습니다. 아버지의 경멸을 느낀 세자는 그 순간 완전히 무너지고 맙니다. 세자의 불안은 점점 극에 달했고 그는 결국 자신의 고통을 폭력으로 표출하기 시작했습니다. 내인들을 구타하고 급기야 사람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결국 사도세자는 뒤주에 갇히게 되었고 그 안에서 천천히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사도세자, 그는 정말 미쳤던 걸까요?